자, 구십팔 번 두 이 차 다항식 px, qx가 있어. 자, 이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대. 가조건. 자, 이거 가조건을 보면 넘기면 qx는 마이너스 이피엑스니까 px하고 qx는 마이너스 두 배 한 거야. 식이 거의 똑같아. 이 앞에 계수만 달라진다고 생각하면 돼. 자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두 번째 나식인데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어. 근데 여기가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일과 이 대입하면 영이거든. 즉 피 일 곱하기 큐 일은 영이고 피 이 곱하기 큐 이도 영이거든. 자, 이거 두 개를 합치면 이제 식이 다 나와버려. 어떻게 나오냐? 잘 보면 어차피 피 일과 큐 일은 두 마이너스 두 배 차이야. 그러니까 여기다 일, 일 넣으면 일, 일 넣으면 영 나온다고 했단 말이야. 근데 피 일하고 큐 일 둘 다 둘 중에 하나 영이지. 둘 중에 하나가 영인데 여기 영이면 큐 일도 영이야. 피 일이 영이면 큐 일도 영이라고. 이게 영이면 이것도 영이고 결국은 둘 다 영이란 뜻이야. 피 이하고 큐 이도 마찬가지. 여기다 이를 넣어봐. 그럼 피 이가 영이면 큐 이도 영이다. 그래서 결국 P하고 Q는 뭐야? 다 일과 이를 근으로 갖는 거야. 이게 피엑스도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는 거고 큐엑스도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는 건데 만약 피엑스가 이거라고 한다면 큐엑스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두 배를 해야 돼, 이렇게. 근데 중요한 거. 자, 계수를 모르니까 이거를 A라 하고 이걸 B라고 하겠습니다. 근데 피 영이 마이너스 사라고 했으니까 피 영을 구하면 A 곱하기 영, 영 대입하면 이거든. 이게 마이너스 사니까 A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. 근데 아까 말했지만 큐엑스는 피엑스에 마이너스 두 배 한 거니까 자, 여기가 마이너스 이. 그러면 큐엑스는 다시 한번 적으면 여기다 마이너스 두 배를 하니까 사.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거. 그러면 큐 사 값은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가 돼서 정답은 이십사가 된다. 이렇게. 자, 중요한 건 여기 두 개를 해석하는 게 중요하다 이거지. 이거.